안녕하십니까. 국민의힘 영동군수 후보 당선자 정영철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오늘의 이 시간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를 지지해 주신 분뿐만이 아니고 영동 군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. 정말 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영동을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도 필요하고 중단 없는 영동 발전을 위해서 같이 노력해 주시는 지금까지의 모든 지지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뭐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저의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채워주시고 특히 여기 같이 해주신 박덕흠 의원님, 박세복 전 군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. 중단 없는 영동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같이 힘써 같이 경쟁했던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윤석진 후보, 무소속의 정일택 후보 같은 뜻이었을 겁니다. 우리 영동 발전을 위해서는 다 같이 힘을 합쳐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소중하고 그 뜻을 이어받아서 우리 영동 발전이 영원히 지금보다 더 나은 행복한 영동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지지자분들이 선출할 수 있게, 당선될 수 있게끔 한 그런 부분보다도 앞으로 더 많은 힘을 실어주셔서 제가 군정을 이끌어가는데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저에게 쓴소리 모든 거에서 어 이렇게 잘 되도록 여러분들의 조언 부탁드리고요. 영동이 전 우리나라의 어 이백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그래도 제일 가는 우리 영동군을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발표했던 공약들이 하나하나씩 풀어갈 수 있도록 중앙정부를 비롯해서 도지사, 우리 국회의원님까지 최대한 활용을 해서 중단 없는 영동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